존경하는 영천 시민 여러분, 그리고 이 자리에 함께해 주신 언론인 여러분, 저는 오늘 영천시장 출마를 공식화합니다. 영천의 현실을 더 이상 미룰 수 없다는 결심을 말씀드리기 위해 이 자리에 섰습니다. 영천은 그동안 많은 것을 해왔고 많은 것을 견뎌왔습니다. 하지만 지금 영천의 문제는 단순한 경기 침체가 아닙니다. 사람이 줄고 중심이 약해지고 생활 기반이 무너지는 구조의 문제입니다. 원도심은 비어가고 상권은 버티고 있지만 더 힘겨워졌습니다. 아이를 키우고 일하고 노후를 보내기 좋은 도시로 가는 흐름이 약해졌습니다. 이 흐름을 되돌리지 못한다면 어떤 개발도 시민의 삶으로 이어지지 않습니다. 저는 이 구조를 바꾸기 위해 출마했습니다. 그리고 영천을 다시 움직이게, 움직이게 할 세 가지 방향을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첫째, 영천의 발전축을 새로 세우겠습니다. 금호와 고경은 단순히 스쳐가는 길목이 아니라 사람과 산업이 머무는 생활, 경제의 축이 되어야 합니다. 교통망을 놓는 데서 멈추지 않고 정주, 산업, 교육, 생활을 함께 설계해 영천의 새로운 성장축으로 다시 세우겠습니다. 둘째, 군사시설로 인한 누적 피해에 대해 국가 책임을 제도화하겠습니다. 완산, 남부, 북안면 일대는 육군 제이 탄약창 등 군사시설로 인해 오랜 기간 재산권과 발전의 제약을 감내해 왔습니다. 이제는 달라져야 합니다. 저는 군사시설 주둔 지역에 대해 국가 차원의 상시 지원과 보상이 가능하도록 하는 특별법 제정과 제도화를 중앙정부에 공식적으로 요구하겠습니다. 특별한 희생에는 반드시 특별한 책임이 따라야 합니다. 셋째, 원도심을 생활이 돌아오는 중심으로 회복하겠습니다. 완산동, 서부동의 침체는 상권의 문제가 아니라 도시 전체의 체력이 약해졌다는 신호입니다. 도시재생은 건물을 고치는 일이 아니라 사람이 다시 머물 수 있던 구조를 만드는 일입니다. 공설시장은 영천의 거울입니다. 이곳의 변화가 도시의 온도를 가장 먼저 보여줍니다. 저는 원도심을 보여주기 위한 사업이 아니라 생활이 실제로 돌아오는 공간으로 되살리겠습니다. 저는 말로만 하는 정치를 하지 않겠습니다. 팔 년 전 낙선 이후에도 영천을 떠나지 않았고 지하철 연장과 폴리텍 대학 인가, 시립박물관 유치 등 과정에서 중앙과 지역을 오가며 영천에 필요한 역할을 해왔다고 자부합니다. 이번 선거는 누가 시장이 되느냐의 문제가 아닙니다. 영천이 또 한 번 기회를 놓칠 것인가, 아니면 구조를 바꾸는 선택을 시작할 것인가의 문제입니다. 저는 구호가 아니라 실행으로, 말이 아니라 구조로, 행사가 아니라 책임으로 답하겠습니다. 영천의 방향을 다시 세우는 선택, 이정훈이 책임지겠습니다. 감사합니다.